아이들과 함께하는 목욕 시간이 즐거워지는 건 정말 기대되는 일이죠. 하지만 아이들이 물에 들어가는 것을 꺼려한다면 매번 스트레스가 쌓이게 됩니다. 물놀이를 할 때마다 짜증을 내거나 물속에 들어가는 걸 거부하는 아이들을 보며 점점 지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런 평범한 목욕 시간이 어떻게 이렇게 힘들어질 수 있을까요? 이제는 걱정하지 마세요. LED 아이스 하트 목욕놀이 장난감이 있다면 아이들이 저절로 목욕을 즐기게 될 것입니다. 화려한 색상의 하트 모양이 물속에서 반짝이는 모습을 보면 아이들은 호기심과 흥미로움으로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. 이 장난감은 안전하게 제작되어 아이들이 마음 놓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목욕 시간이 끝날 때까지 아이들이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는 것, 더할 나위 없이 기쁜 일입니다. 아이들의 물에 대한 두려움이 사라지면서 목욕 시간이 오히려 기다려지는 시간으로 변할 것입니다. 실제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을 통해 목욕 시간이 즐거워졌다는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. 이 장난감 덕분에 아이가 목욕을 좋아하게 되었다. 이제는 목욕 시간이 기다려져요 같은 반응이 가득합니다. 아이들과의 소중한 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제품입니다. 목욕 시간이 스트레스가 아닌 즐거운 시간으로 바뀌길 원하신다면 이 제품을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. 아이들이 목욕을 기다릴 날이 멀지 않을 것입니다.